안녕하세요. 나트랑에 7년째 살아가고 있는 나트랑 하엘이네요. 요즘 최근에 로컬 맛집 영상을 몇 편을 올렸었는데 다들 관심 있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이 로컬 맛집에 대해서 또 많이 궁금해 하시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예전부터 찍고 싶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베트남에 오시면 쌀국수, 반새우 여러 가지 베트남 유명한 음식들 많이들 드시고 가시는데 그 외에도 베트남 음식이 뭐가 있을까 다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다는 소개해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제가 먹는 베트남 음식 몇 가지를 한번 또 소개해드려 보려고 해요.
네.
근데 제가 향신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희 남편은 잘 먹지만. 그래서 제 기준으로 여행객들이 오셨을 때 그래도 향신료가 세지 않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로 해가지고 추천을 해드려 볼게요. 오늘 첫 번째 맛집부터 가시죠.
옳지, 나왔다. 오, 야, 야, 튀긴다, 튀긴다. 튀겨, 튀겨.
이 음식 이름이 보네예요.
어,
근데 보네 뜻이 보가 소고기고 네가 지금 이렇게 막 튀기잖아요, 철판 위에서.
네,
그러니까 이게 튀기면서 튀기는 음식이다 보니까 조심해서 먹으라. 그래서 이름이 보네예요. 네가 그 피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네. 이게 빠떼예요, 빠떼.
베트남의 음식들을 보면은 프랑스의 영향을 받은 음식들이 몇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 바게트 반미잖아요. 근데 요 스테이크 보네도요, 프랑스 음식에 영향을 받아서 베트남화, 로컬화된 음식 중에 한 가지라고 해요. 빵 좋아하시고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저희 남편한테 항상 브런치 먹으러 가자 이렇게 얘기하고 오는 곳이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베트남이 또 소스 문화이다 보니까 여기에 또 소스가 입혀져 있어요. 우리 하일이도 이거 진짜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 고기만 먼저 이렇게 드셔도 되는데 저는 요거 이제 야채랑 고기랑 넣어가지고 만들어서 먹어요. 여기 특제 소스가 있어요. 이렇게 버터하고 소스하고 섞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맛있다. 이 집은 우리가 쇼츠로 한번 소개를 했었지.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그러니까 여행객들이 베트남 음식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접근하기에 편한 음식이죠.
매운 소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에다가 소스 더 넣어가지고 어떻게 드시든 자유예요. 저는 옛날에는 이 소스를 그냥 철판에다가 다 부어가지고 믹스해가지고 그렇게도 먹었어요. 여기 오면 깔끔하게는 음식을 못 먹겠어, 진짜. <laughs>
요거는 빠테인데, 요건 빠테거든요. 빠테.
보통 이런 고기 그 반미 만들 때 그 안에다가 으깨가지고 넣기도 하잖아.
이게 보통 소간하고 닭간을 사용해서 만든다고 하거든. 순대 팔 때 간주잖아요. 그 맛이 약간 나거든요.
옛날에 비해 가격이 조금 오른 거는 좀 아쉽다. 그치? 여보, 1인 1빵이야. 왜 내 빵을 다 먹었어?
아니야, 나 하나 먹었는데?
내 빵 다 먹었어.
아닌데, 나 하나 먹었어, 빵. 이제 실내는 요렇게.
2층도 있어.
자, 한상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가 시킨 거는 요거 보네 밑간 요거 시켰어요. 두 번째 음식 또 먹으러 갈 건데요. 채널 고정해 주실 거죠?
미깐이라는 곳이고, 여기 주소 보시면은, 아, 이게 주소가 잘 안 나오는데 저기 파란색 글씨 보이시죠? 택시 기사한테 보여주시면 되시고, 제가 구글맵 링크를 한번 띄워드릴게요. 오픈 시간은 아침 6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 그 다음에 브레이크 타임이 있네요. 그 다음에 저녁 4시부터 10시까지.
또 제가 즐겨 먹는 또 현지 음식 두 번째는요, 껌땀이라는 음식이에요. 우리 돼지고기 덮밥이죠.
근데 여기는 따뜻한 걸 올려주거든요. 야, 계란도 하나 넣고. 야, 진짜 맛있겠다.
스페셜로 주문한 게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드시다가 뭐 반찬이 더 먹고 싶은 반찬이 있다, 그 반찬만 추가가 가능하세요. nước mắm 소스에다가 두 가지 타입의 고추가 있어요.
네.
얘는 이제 고추만 간 거고, 얘는 이제 기름이랑 같이 이렇게 있는 건데, 저는 깔끔하게 요걸 매운맛만 추가하고 이렇게 해서.
네. 네. 매운맛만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으래요, 사장님들.
네.
<laughs> 요 집은 요 떡갈비가 있어요. 떡갈비가. 이 떡갈비가 진짜 일품이거든요.
아마 이 떡갈비는 한국에서도 정말 유명한 떡갈비보다 훨씬 맛있는 떡갈비일 거예요. 여러분들 꼭 한번 맛보세요. 저희 직원도 진짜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앞에서.
떡갈비 좀 추가할까?
네. 고추는 적당히 넣으세요. 맵네요.
추가 나왔어요. 떡갈비.
두 조각 딱 추가했거든요. 이게 도톰하니 아주 고소해요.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추가해서 드세요. 나트랑 오셔가지고 껌땀 맛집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나트랑에서는 이 집이 최고예요. 뭐 더 돌아다닐 필요가 없는 게 제가 2년을 껌땀을 먹고 살았거든요. 껌땀집을 모르는 데가 없어요. 다 먹어봤기 때문에 여기가 최고입니다. 여기는 오전에만 장사해요. 아침 6시에 이 집은 오픈을 해요. 오후 2시까지 영업을 합니다. 그 이후에 오시면 못 드시는 거예요. 여자분들은 이거 한 그릇 먹으면 배불러.
그럼. 고기가 종류별로 있으니까 이것저것 맛보기에 좋지. 사실 껌땀이 이쪽 지방보다 호치민 쪽이 껌땀이 더 맛있다고 해요.
네. 네.
남부 쪽 음식이에요.
맞아요.
우리 지금 직원이 저희한테 호치민 놀러 가서 껌땀 먹어봤냐고, 안 먹어봤다고, 나트랑에서만 먹었다고 했더니 깜짝 놀래요. 베트남 사람들은 호치민 놀러 가면 이제 껌땀 먹는 거야.
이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금 한 그릇 다 먹었거든요. 한 그릇 다 먹었는데 저는 이거 두 그릇 먹어요. 보통. 야, 지금 이 가게가 20년이 됐대요. 20년.
저희가 시킨 건 요 4만 동짜리를 시켰는데 이제 뭐 반찬을 좀 더 추가해서 드시고 싶다.
네. 네.
뭐 그러면 이렇게 추가 금액이 이렇게 되네요. 3만 동, 35,000동, 35,000동.
제가 추가한 건 이거예요. 돼지 목살구이.
이 집 이름이 껌땀 파리 찜퐁인데 이게 주소예요. 이 길 이름이 찜퐁이에요. 지금 우리 가격이 15만 동 나왔거든?
네.
아까 우리 지금 4만 동짜리가 3개, 그 떡갈비 추가한 게 3만 동.
네.
그만큼이 3만 동 나치예요.
괜찮다.
저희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 집으로 갈 텐데요. 채널 고정해 주실 거죠? 제가 좋아하는 현지 음식 한 가지, 이제 싸먹는 음식 하나 더 추천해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한 번은 도전해 볼 수 있을 만한 음식이 분도우 맘똥. 요걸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또 요 가게에 왔습니다. 저희가 온 요 분도우 맘똥 가게는요, 이제 로컬 맛집들이 좀 밀집되어 있는 이 거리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지는데, 요 집도 평일에는 2시에 문을 열어요. 그리고 주말에는 11시에 문을 열고, 여기가 야외 좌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 이유는 이 음식에 <laughs> 비밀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냄새가 <laughs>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요. 소스를 제조할 수 있게 소스를 먼저 내왔어요. 아우, 냄새 엄청나다.
잠깐만, 일단.
<laughs> 이게 맘똠이에요. 새우 삭힌 거. 우리나라로 치면은 젓갈 같은 거예요. 근데 요거를 그냥 이렇게 먹냐? 근데 일단은 이거를 한번 찍어서 드셔보세요. 요거를 입맛에 안 맞으면 못 드셔요. 네, 젓갈 한국에서도 못 드시는 분들은 이제 못 드실 텐데 요거 그냥 이렇게 찍어가지고 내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인지 아닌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또 우리 한국에는 또 마늘 아니겠습니까? 마늘도 넣고, 레몬글라스.
마늘.
난 레몬글라스 별로 안 좋아해. 고춧가루 좀 넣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를 좀 더 넣어서 설탕도 좀 들어가면 좀 더 감칠맛이 더 살죠.
네.
이제 여기에 키포인트가 있어요. 요걸 뚜껑을 이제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해야지 씨가 안 들어가요.
네.
이게 키포인트예요. 또 들어가면은 맛이 확 살거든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 깔라만시죠, 이게. 요 베트남 이름으로는 짜닥. 센스 있게 이 사탕이 올라가 있네. 이게 냄새 많이 나니까 입가심하라고. 요 저희는 special 닭피스로 시켰어요. 분, 두부 튀긴 거, 순대, 곱창, 요 돼지고기, 어묵 튀긴 거, 이거 짜람이라고 보통 하죠. 그 야채류 해가지고 같이 싸먹는 음식이에요. 소스 이제 이렇게 섞어가지고 맛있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맛있어. 망고, 그린 망고 썬 거랑 오이랑 한 입에 다 넣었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이게 라이스 페이퍼를 많이 먹으면 배가 불러요. 저는 야채로만.
오렌지 주스랑 수박 주스 시켰어요. 이게 향이 세긴 한데 베트남에서 이제 뭐 싸 드실 때 보통 소스가 nước mắm 소스가 많이 사용이 되어지잖아요. 근데 또 요 맘똠 소스는 또 뭔가 좀 더 다른 감칠맛이 있어요.
이거 되게 매력적인 소스예요. 예, 이거는 향기와 이 맛을 잘 구분하셔야 돼요. 예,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죠.
<laughs>
여러분들 선택하십시오, 이거.
나 옛날에 우리 직원들이 처음 줬을 때 이걸 어떻게 먹냐고. 야, 너네는 무슨 치킨집에서 이런 걸 먹냐고 내가 뭐라 그랬었어. 우리 남편 뭐든지 잘 <laughs> 먹죠?
이거는 제가 농담이 아니라 이 소스의 감칠맛이 진짜 끝내주거든요. 와, 정말 궁합이 환상적이에요. 이 소스의 매력을 진짜 베트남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로컬 현지 음식을 찾아다니면서 드세요. 드셔보신 분만 안다.
여행 와서 이 음식을 도전한다. 이게 딱 그런 급인 것 같아. 외국인이 우리나라 음식으로 치면 된장찌개, 청국장 그런 류의 음식을 좀 도전해서 먹는다.
청국장.
이제 생각하시고 드시면 될 것 같은데요. 드시면서 이런 음료로 조금씩 입을 헹궈 가면서 드시는 게 좋아요.
접근하기 힘든 음식이라고 하지만 오히려 접근하기 쉬운 음식일 수 있다고, 한국인한테는.
젓갈이라는 거에 좀 이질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도 젓갈 문화잖아요.
그렇죠?
근데 베트남 음식을 보면은 장 담그는 거나 이 젓갈이나 우리나라 음식하고 좀 비슷한 그 방식들이 있어. 이게 중국 영향권을 받은 나라들이라서 그런 것 같아.
그죠?
냄새가 고약하다는 그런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편견을 조금 내려놓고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맛있게 잘 먹네. 베트남 사람 다 됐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먹지도 않았는데 저희가 스페셜로 시켰을 때 59,000동.
주소는 이렇게 요 밑에 택시기사한테 보여주세요. 제가 구글 링크에도 올려드릴게요. 저희는 요 자리에서 먹었습니다. 저녁에 오면 분위기 끝내주겠는데요.
저희는 요거 시켰어요. 전동.
분다우닥 비엣.
네, 그러면 다음 집으로 갈게요. 채널 고정. 제가 좋아하는 네 번째 음식은요, 반읒이라는 베트남 음식인데요. 제가 떡 같은 그런 식감을 좋아하다 보니까 특히 이 음식을 좋아하는데 이 음식을 먹으러 저희가 <laughs> 지금 온 곳이 나짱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왔어요. 나짱에서 반읒을 찾으려고 했을 때 딱 이 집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집이 없어서 예전에 제가 요 음식을 베트남어 선생님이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여기서 먹었었거든요. 그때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제 코로나 때 보니까 엄마들이랑 여기 와가지고 많이 먹으러 왔었는데요. 이렇게 젖은 라이스 페이퍼예요. 라이스 페이퍼를 이런 식으로 쪄가지고
돼지고기 구이 꼬치.
이게 너무 맛있었어.
맛있어 보이는데요?
속 재료가 많진 않아요. 숙주 삶은 거, 요 소세지 햄 같은 베트남 음식은 또 소스를 제조를 해야 돼요.
감성 있네.
감성 있어?
길가에서 전통 방식으로 할머니가.
한 접시에 3,000동이래요.
그러면 한 200원? 자기도 고기 넣어 먹는 거야 원래?
난 고기 넣어서 먹었었지.
<laughs> 아줌마 계속 갖다 주네. <laughs> 아줌마 계속 갖고 와요. <laughs>
나는 이제 반읜을 역에서 처음 먹어봤잖아. 반읜집에는 이 꼬치가 다 있는 줄 알았어. 근데 나짱에 반읜집에는 이 꼬치를 안 팔더라고. 이것도 시켰어요. 이게 반답이거든요.
네.
반읜을 파는 집에는 이걸 팔아요. 이게 안에 라이스 페이퍼가 젖은 게 이제 들어가 있고 밖에는 이제 바삭바삭한 식감으로 먹을 수 있는 요 이름이 반답이에요. 제가 직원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반읜집이 나짱에는 별로 없고 디엔칸에 많이 있냐. 이 동네 이름이 디엔칸이거든요.
네.
그랬더니 디엔칸이 반읜이 유명하대요. 이 동네에 사는 직원이 있어요. 그 직원한테 야, 너네 동네에서 반읜집 유명한 집이 어디야? 라고 했더니 그 직원이 너무 많아서 어느 집이라고 말할 수가 없대요. 근데 지금 오니까 나짱에서는 찾아야 되는데 여기는 이 거리가 다 반읜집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긴 하긴 한데 사실은 이거를 영상을 찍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나짱 시내하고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여기가 반읜이 이제 유명한 동네이니까 여기에 이제 먹으러 왔는데 나 그때 왔을 때 10접시 먹었거든? 보통 오면은 8접시에서 10접시 먹더라고, 사람들이.
이거 여자분들 엄청 좋아하겠다.
이게 기름에 튀긴 게 아니니까 부담도 적고 나는 베트남 음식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이왕 여기까지 왔는데 다른 집도 먹어봐야지.
아줌마 계속 나오는데?
이런 식감은 한국에서 솔직히 찾아볼 수 없는 식감이죠.
그런가?
이런 음식 자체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랩을 찍어보니까 8만 동, 9만 동이야.
그래도 베트남에 왔으니까 8만 동, 9만 동이어도 한번 와보는 게 좋지. 이런 건 먹어보는 게 낫지. 어디서 먹어보겠어?
나짱에도 있어, 찾아보면. 근데 보통은 이 음식이 아침에 많이 파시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못 봤을 수도 있는데.
자, 잘 먹었어요. 난 몇 그릇? 나 7개. 자기 몇 그릇?
나 6개.
꽝 몇 그릇?
셀 수가 없는데? 하나, 둘.
13접시. 우리 직원 진짜 잘 먹어요. 자, 그러면 잘 먹었으니까 또 다음 가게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직원이 더 유명한 데가 있대요. 저 안쪽에 2km를 더 가면은 맛이라도 어떤지 한번 <laughs> 가시죠. 간판은 여기에요. 요거 택시기사한테 보여주시거나 그랩에 찍으시면 돼요. 가격은 얼마가 나올까요? 우리 지금 다 해서 몇 접시인 거야? 26접시인 거죠?
네.
6시에 열어서 10시에 문 닫고 4시 반에 열어서 9시에 문 닫는데요.
최첨단 시스템인데요?
<laughs>
아줌마 접시 세시는데? 얼마 나왔다고요?
23만 4천 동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베트남 상인분들은요, 뒤에 천둥 있잖아. 잘 맞춰서 주면 되게 좋아해.
손 집어넣어버려.
아, 이게 여기에 들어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
뭐가?
이게 서서히.
아, 불이 들어가는 거구나.
아니, 이거, 아니, 연료가.
아, 이게 연료네. 쌀 겨가. 아, 이렇게 해서
Gạo chứ.
까오, 맞아.
넣는구나.
쌀 껍질.
까오. 아, 쌀껍질, 쌀껍질.
숙주를 여기에서 이렇게 찌네요. 아, 근데 너무 신기하다. 와, 밑에서 물이 엄청 바글바글 끓고 있어. 와, 이런 또 방식은 처음 보는데?
전통 방식이에요.
여기가 딩칸이 쌀이 또 많이 나는 지역이잖아요.
나는 쌀 겨를 이렇게 연료로 쓰는 건 처음 봤어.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 볼 나이가 아닌가? 우리 어르신 때, 우리 부모님 세대는 봤을 텐데, 이렇게 지금 쌀 겨를 이 안에 계속 이렇게 밀어 넣네요. 자동으로 들어가요.
자동으로 들어가. 신기하네.
신기하네.
아까 제가 거기는 제가 추천한 집이었잖아요. 저희 직원은 여길 데려오려고 처음부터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30년 됐대요.
지그래.
이런 방식으로 조리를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말해. 어우, 나 너무 신기한데?
너무 신기하네. 아, 나 갑자기 시골에 온 것 같아. 시골 할머니 집에 온 것 같은 그런 감성이 있네.
쫙 해서 딱 가르고 쫙 해서, 야, 이거 뭐 분업화가 확실히 돼 있네.
<laughs> 와, 여기 소시지는 아까 거기보다 더, 와, 망고도 있네? 생선 내장으로 만든 소스이고요. 요거는 맘똠 소스예요. 요거 새우 삭힌 거. 저희가 아까 거기에서 먹다가 여기 오니까 그 후회가 거기서 왜 배를 채웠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와,
여기는 숯불고기는 없네.
아, 그러네. 숯불꼬치까지 드실 분들은 거기로 가시고, 또 이러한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 망고 주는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은데. 또 소스가 종류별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나는 맘똠 소스로, 요거는 요거 생선 내장 소스. 아까 거기에는 없었던 망고까지 넣어가지고, 소시지가 근데 확실히 고집보다는 이게 좀 더 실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맘똠 소스를 찍어서 또 소스를 뭘 찍어 먹느냐에 따라 또 안에 뭐 넣느냐에 따라서 맛이 또 다르네.
이것도 찍어 먹어봐. 생선 내장.
자기 먹기 전에 지금 나한테 실험하는 거야?
냄새가 쿰쿰할 거예요. 은근히 맛있을 것 같은데?
맘똠 소스랑 비슷해요.
비슷해? 그냥 비슷한 맛일 것 같아. 맛있다.
오히려 또 찾아오시기에는 시간대가 더 괜찮네. 아침 6시에 열어서 저녁 9시에 닫는다고? 여기에 달랏 가는 길이 있거든요. 달랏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이, 여행하고 내려오시는 분들이 여기 와서 많이 먹고 간대요. 아.
아, 나왔습니다.
À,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는 한 접시 3,000동이었잖아요. 여기 2,000동이야. 가격이 더 싸네. 아니, 바느증도 있는데?
이게 여자들한테 진짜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우와, 많이 주셨다. 망고 이만큼 줬어요. 2,000동 100원이에요.
2,000동.
Dạ rau xoài 2.000.
100원. 130원? 이것도 시켰어요?
계란이 입혀진 맛.
<laughs>
<laughs> 근데 이건 싸먹기는 좀 애매하네. 이거 이채로 이렇게 소스 찍어서 먹어야겠네. 야채 곁들여가지고.
쌀 결을 다 사다가 놨네. 땔감으로 쓰려고 다. 와.
저희는 바누스 먹으러 여기 디엔칸까지 왔잖아요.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또 오셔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리고, 이 음식을 경험해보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하다, 나짱에도 반읍 파는 곳이 있으니까 거기서 드시는 것도 또 추천해드려요. 저희가 먹는 4가지 음식을 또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어떠셨나요? 드시고 싶지 않으신가요? 나짱 오시면은 또 쌀국수, 뭐 우리가 흔히 먹는 반새우 여러 가지가 많지만은 또 요 4가지도 한번 경험해보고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또 댓글로 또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시간 날 때마다 댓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작 4일에 걸쳐서 찍었네.
너무 잘 먹었다. 가시죠. 일하러 가시죠.
일하러 가자. 아이고, 드디어 끝났네.
야, 뻥아, 어다이 또시야.
잠깐만, 주소를 안 찍었다. 잠깐만, 떴다. 이거 간판이에요. 반흑 까올롱. 아, 고생했다. 4일 고생했고 편집하는데 4일 걸렸네. 오늘 다 완성을 할 수 있을까?